문경새재 온천에서
자카 모노레일을 타고 가은 오픈 세트장에 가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한 개의 레일에 무게중심을 두고 운행되어 쾌적하고 승차감이 뛰어나며 매우 안전한 최신형 모노레일
어이, 방향 뒤로 보면 운전 잘해.
문경 모노레일의
앞에 보고 좀 해라.
하차장은 SBS 드라마 연개소문의 제1촬영장으로 329m의 거리를 약 4분 10초에 걸쳐 운행하게 됩니다.
꽁친다. 꽁치면 우리 다 죽는다. 안 된다. 앞에 딱 보고.
여러분이 도착하시게 될 SBS 드라마 연개소문의 제1촬영장에는 고구려군과 신라군 그리고 제2촬영장 왼편에 있는 제2, 제3촬영 폐광된 은성 탄광이 있던 자리로 약 50여 년간 폐탄과 병석이 쌓여져.
아, 자, 연개소문 세트장에 있습니다. 아, 이 세트장 같네요. 2, 3 촬영장이고요. 이제 우리 일행들 오나? 아, 예, 서서히 나오고 있네요. 우리 모노레일 타고 왔죠. 이제 다 왔고요. 이제 절로는 하차하고, 우리는 이제 보자요. 금초공항 세트장이네요. 대조영하던다, 이거. <laughs>
아니, 연개소문 하던데.
예, 이제 선물 들어오고, 배 회장도 어디 좀 부탁해갖고 들어오자, 뭐.
자, 뒤로 딱 다시 잡고 뒤로 가지고 빨리.
너무 시커멓게 입지 말고 중간 사이에 좀 깔고 있었다.
야, 자, 가까이 붙어가지고 좀 포즈도 좀 잡고.
한 부탁드리라. 그래.
사장님.
아가씨.
자, 빨리 오세요.
어, 하나, 둘, 셋, 잠시. 벌써 요와에 온나. 일로 나가면 같이 될 것 같은데. 나는 여태 문경새재 안에만 세트장이 있는 줄 알았는데요. 일로 다 세트장이고요. 드라마 우리 사극의 유명한 전추태후라든지 건초고왕 이런 데서 다 촬영했다는 겁니다. 또 거의 한 저 정상에서 한 8분 능선 전후가 되는데요. 이거를 세트장 해가지고 모노레일이라든지 그리고 전 짚라인인가 저 케이블카 뭐 모르겠는데 저런 것들을 해가지고 관광 상품으로 개발해놨네요. 우리 합천에도 이 이상의 어떤 관광지가 될 수 있는데 아쉽다. 모노레일을 타기 위해서 대기해 있기 때문에 내 혼자 또 엉뚱짓 하다가 같이 합류 못하면 민폐가 끼칠 것 같아 갖고요. 대충 그달기만 하고 가야 되겠네요. 여기는요, 문경시내 안인데요. 옛날 약돌 줄서암네 집 같습니다. 저 보니까 대진이 수육 식당이네요. 점심 먹으러 갑시다. 야, 점심 먹으러 가보죠.
생일 노래 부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송두섭 회장과 박미진 회장님의 생일을 합니다.
자, 촛불. 오전에 우리가 관광하신다고 고생해 주셨는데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오후에도 진짜 멋지고 재미나게 관광하시고 내려갈 수 있도록 아무 사고 없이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협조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예.
네.